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 영상을 빨리 준비하고 싶었는데 제 기준 만족할 수 있던 아이템들을 추리고 추리고 또 추리다 보니 이제서야 공개하게 됐네요. 오늘 영상은 발마칸 코트. 사실 작년에 이어 올해 특히 많은 브랜드들에서 이 발마칸 코트를 전개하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잘 만드니까 멋진 발마칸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그리고 그중 내 체형, 내 취향에 맞는 제가 입고 싶은 발마칸은 여섯 점. 적어도 이 아이템들은 후회 없이 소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격 순으로 봐볼 건데 이 아이템부터 착용해 볼게요. 프리즈먹스 헤비 울 오버사이즈 발마칸. 이게 울폴리 혼방 원단인데 오리지널 발마칸 특유의 거친 느낌이 표현되면서 또 촉감을 최대한 불편함 없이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녹여낸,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발마칸 중 가장 터프한 면모를 보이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참 이 원단감을 표현하기가 좀 애매한데 굉장히 밀도감이 있는 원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전체적인 디자인은 라펠을 제외한 모든 디자인이 굉장히 스퀘어한 느낌이에요. 살짝 투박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저는 여기저기서 다 똑같이 만드는 미니멀한 발마칸보다 이 아이템이 더 좋더라고요. 보시면 부자재도 리얼 숯불 단추를 사용하고 전체적인 finishing도 굉장히 견고해서 사이즈만 맞으시다면 크게 만족할 수 있을 아이템이 되어주지 않을까 싶네요. 기장이 백십삼 센티미터인데 키가 작은 제가 입어도 나쁘지 않죠? 특히 이 컬러가 아주 좋습니다. 다음은 토니액 맥 오버코트. 이 아이템은 발마칸은 아니지만 맥코트 자체가 발마칸 코트와 디자인적으로 흡사한 부분이 많아 가지고 와봤어요. 아마 이번 시즌 영입한 맥코트는 이 아이템이 유일할 거예요. 옷의 전체적인 무드는 굉장히 시크하면서 날카로운 느낌? 보시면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는 오버핏이 아닌 살짝 여유 있으면서 아래로 뚝 떨어지는 느낌, 남자의 샤프한 느낌이 잘 부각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는데 원단 캐시 울 나일론 폴리 혼방으로 촉감이 좋고 비교적 가벼운 편이에요. 기장도 백십이 센티미터로 키 백육십구인 제가 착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었고 오히려 M 사이즈를 착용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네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에 보여드리랬다고, 이 아이템이 매력적인 이유는 바로 이 레더 스트랩. 이게 리얼 레더라고 해요. 그래서 그 가죽 특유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이렇게 넥을 올려 잠궈 착용했을 때 굉장히 멋지게 표현되더라고요. 이게 페이크 레더였다면 이런 깊은 무드가 잘 표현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기분 탓인가? <laughs> 아무튼 good. 이 아이템은 라펠이 비교적 작고 귀여운 느낌마저 납니다. 굉장히 캐주얼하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오버핏인데 몸에 딱 맞아 들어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래글런 슬리브임에도 어깨 넓이가 살짝 보정되는 느낌이에요. 어깨 넓어 보이지 않나요?
원단은 울, 나일론, 기타 섬유 혼방으로 확실히 캐시미어 혼방 원단보다는 좀 더 강직감이 있고 가벼움이 덜한 것 같습니다. 이 아이템은 딱 너무 과한 디테일은 싫고 가장 기본을 원하시는 체형이 마르신 분들이 착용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네요. 기장도 비교적 짧아서 기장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덜하실 거예요. 그리고 백에 이렇게 액션 플리츠가 있어 활동성은 확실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 브랜드의 겨울은 최고입니다. 특히 이 아이템, 이건 벨리의 헤링본 발마칸인데 굉장히 와이드한 스테인리스 라펠에 헤링본 특유의 이런 텍스처까지 더해져 확실히 다른 발마칸들과 차별점이 확실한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넥을 올려 스트랩을 찼을 때 특유의 긴 기장과 하이넥이 절묘하게 대비돼서 너무 이쁜 아웃핏이 연출되더라고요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저는 사실 기장만 보고 아, 이건 내가 쉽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기장만 의도적으로 롱하게 세팅된 것 같더라고요. 그에 대한 증명으로 소매 길이는 기장만큼 길지 않았습니다. 롱한 느낌을 살려 입을 수 있게 디자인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원단은 밀도감 있는 울 백으로 촉감도 좋았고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강했네요. 국내 한정 올해 전개된 헤링본 코트 중 저는 이 아이템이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너무 유명한 아이템이죠. 애프터프레이 투어리스트 발마칸. 이 아이템은 매 시즌 전개되고 있는 carryover 아이템으로 진짜 요즘 길을 지나가다 보면 다 이 투어리스트 발마칸을 입고 있더라고요. 저는 작년 버전도 가지고 있는데 올해는 좀 이렇게 레트로한 체크 패턴이 입고 싶어서 아이엠샵 exclusive인 이 아이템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원단은 울 구십, 나일론 십인데 작년엔 코트 자체가 굉장히 무거웠는데 이 제품은 원단 차이 때문인지 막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. 아무튼 자세히 보면 이 체크 패턴이 굉장히 클래식합니다. 이런 솥불단추의 조화도 너무 좋고요. 사실 마음에 드는 컬러만 잘 select해서 소비하면 후회 없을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네요. 다만 사이즈가 저는 작년엔 S 사이즈를 착용했었는데 올해는 M 사이즈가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기회가 되신다면 좀 입어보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아트이프엑츠 발마칸. 아, 겉만 봤을 땐 뭐가 다른지 모르겠죠? 근데 자세히 보면 아웃핏이 확실히 다릅니다. 일단 이 소매가 살짝 에이핀 느낌인데 이 소매 덕분에 굉장히 우아한 실루엣이 연출되더라고요. 또 원단은 울, 캐시, 나일론, 폴리 혼방으로 굉장히 밀도감은 있지만 또 가볍게 떨어져서 착용감이 정말 좋았습니다. 부드러워요. 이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 가장 비싼데 비싸서 그런지 가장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기분 탓이겠죠? <laughs> 어떤가요? 거기다 기장도 백육 센티미터로 비교적 짧은 편인데 제 생각엔 이거 입어보시면 눈에 띌 만한 큰 디테일은 없지만 비싸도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만큼 입었을 때 편하고 멋진 발마칸. 저는 이거 체크 패턴으로 하나 더 사고 싶네요. 같은 형태의 디자인이라 겉만 봤을 땐 다 비슷비슷했죠. 하지만 가까이서 보고 만져보고 또 입다 보면 원단의 촉감부터 패턴, 그리고 전체적인 아웃핏이 전혀 다르게 보여지는 완벽하게 다른 옷들이었습니다. 그러니 내가 어떤 느낌의 원단 컬러, 그리고 어떤 핏감을 좋아하는지 한 번, 아니 최소 두 번은 생각해보시고 후회 없는 소비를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확실한 건 어떤 아이템이 됐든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아, 그리고 제품별 스타일링은